안녕하세요. 가영픽 하이닥 뉴스 골라듣기 세 번째 시간입니다. 최근에 장맛비가 시작됐죠. 야외 활동이 조금은 줄어들고 실내에서 빗소리 들으면서 지내는 시간이 많아지기도 하셨을 텐데요. 이럴 때 실내에서 할 수 있는 활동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 고민하고 계실 텐데 휴식은 어떨까요? 휴식은 건강에도 학습에도 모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오늘은 휴식을 왜 해야 하는지에 대한 하이닥 기사를 소개합니다. 충분한 휴식은 건강으로 곧 이어지는데요. 제대로 휴식을 취하면 부교감 신경계가 아세틸콜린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한다고 합니다. 기억과 학습, 그리고 집중에 도움을 주는 신경 전달 물질 아세틸콜린은 혈압을 낮춰주고 맥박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어서 신체를 편안하게 만들어준다고 하는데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계시다면 휴식으로 스트레스 수치를 줄이고 신체를 편안한 상태로 만들어 보세요. 또 휴식이 스트레스 수치를 감소시켜서 소화력을 높여준다고 하는데요. 신체가 과도한 스트레스를 받으면 스트레스 관리를 위해 에너지가 사용되면서 소화에 쓰일 에너지가 부족해지고 소화불량이 발생할 가능성이 커진다고 합니다. 소화력이 부족한 분들이라면 지금 혹시 스트레스를 과하게 받고 있는 게 아닐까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휴식은 학습 능력을 향상시키는데요. 미국 국립보건원 국립신경질환 뇌졸중 연구소가 주도한 국제연구에 따르면 휴식은 학습 능력을 크게 향상시킨다고 합니다. 연구진에 따르면 뇌에 휴식을 주지 않고 끊임없이 학습을 하는 것보다 충분한 휴식과 함께 학습을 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고 하는데요. 연구를 살펴보면 새로운 내용을 학습할 때 중간중간 휴식을 취하면 뇌에서는 실제 학습할 때보다 약 20배 정도 빠르게 신경이 재생한다고 합니다. 이 현상은 간격 효과라고 불리는데요. 휴식의 기억력 강화 효과로 수면 중에 기억 강화 효과보다 4배 이상 더 강력하다고 하네요. 휴식, 생각보다 어려운 일이 될 수 있어요. 하고 있는 것을 잠시 멈추고 나를 돌아보는 일은 저는 쉽지 않거든요. 저는 이런 생각이 들 때 듣는 곡이 있는데요. 빌리조엘의 비엔나라는 곡입니다.
이 곡은 아리아나 그란데가 커버곡을 내서 재조명받기도 했는데요. 빌리 조엘이 아버지와 함께 오스트리아의 비엔나를 여행 가서 있었던 일을 바탕으로 쓴 곡이라고 합니다. 비엔나의 한 거리에서 어떤 노인분이 청소를 하고 있는 장면을 보면서 아버지와 함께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빌리 조엘은 아버지께 왜 연로한 노인이 일을 하고 계실까? 라고 물었더니 아버지는 저분의 직업이고 일을 할 수 있어서 행복하다고 생각할 거라고 말을 했다고 해요. 이 곡에서 비엔나라는 도시는 서두르지 않아도 성공을 위해서 달려가는 곳이 아닌 평화로운 곳으로 은유되었는데요. 너무 서두르지 않아도, 빠르게 해내지 않아도 가치 있는 일을 우리는 하고 있다고 잔잔한 응원을 보내는 곡입니다. 혹시 불안한 마음에 휴식을 못하고 계시거나 시간으로 촉박함을 느끼고 계시다면 오늘 하루쯤은 휴식을 자신에게 선물해보면 어떨까요? 오늘의 가영픽 하이닥 뉴스 골라듣기 시간 여기까지고요. 요즘 장마철이라 빗길이 많을 텐데 안전한 하루 보내시기 바랄게요. 굿밤 하세요. 안녕.
알찬 정보를 다정하게 전달하겠습니다. 하이닥 건강 플레이리스트에서 또 만나요.